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디에스엠피입니다. 오늘은 탈모 커버 방법 중 두피 문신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두피 문신은 탈모 혹은 빈모를 커버하는 문신으로 모근과 비슷한 사이즈의 점을 찍어 탈모, 빈모를 커버하는 시각적 효과로 컴플렉스 부위를 커버하는 문신 기법이라는 건 다 아는 사실이죠? 그렇다면 이러한 두피 문신 시술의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첫째, 관리가 편하다. 흑채나 가발, 모발이식 등 많은 탈모 커버 방법들이 있지만 두피 문신 SMP만큼 관리가 편한 탈모 커버는 없습니다. 탈모인들은 한 번쯤 다 사용해보았을 흑채나 가발, 사용하기는 편하나 커버하고 외출하였을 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두피 문신은 따로 관리가 필요하지도 않고 한번 시술받으면 영구적으로 새겨지기 때문에 시술 후 관리가 편합니다. 두 번째, 유지기간. 앞에서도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두피 문신도 문신이기에 영구적입니다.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색소가 빠지기에 5, 6년 정도 기간을 두고 리터치를 받으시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. 바로 결과를 확인이 가능하다. 모발이식처럼 별도의 회복기간 없이 시술이 끝나면 바로 시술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숱이 적어 두피가 훤히 보이는 분들에게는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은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넷째, 자연스럽다. 두피 문신은 아주 작은 점들도 시술이 진행되기에 가까이서 확인했을 때 육안으로 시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일반적인 사람들은 모릅니다. 하지만 이러한 장점 꼭 능숙한 시술자들에게 받으셔야 나타난다라는 조건이 붙습니다. 능숙하지 않은 시술자에게 시술을 받는다면 점의 크기, 시술압 등의 차이로 부작용인 번짐이 발생되는데 번짐이 발생하는 순간 자연스럽지 못한 시술이 됩니다. 그렇게 꼭 능숙한 시술자에게 시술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. 부작용 없이 시술이 가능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디에스엠피였습니다.